현재 XRP가 저평가되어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 또 다른 분석가의 가격 제시가 나와서 가져와 봤습니다. XRP의 중장기 가격 목표, 즉 2025년에서 2026년 사이에 XRP의 가격이 약 8달러에서 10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가격을 제시하면서 현재 XRP를 보유하고 있다면 계속 보유를 유지하거나 혹은 추가 매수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어요. 우리가 보통 증권 분석가들이나 투자회사들이 어떤 종목의 매수, 매도, 추천 혹은 가격의 상승 또는 하락 등등 분석을 내놓듯이 암호화폐에 관련해서도 해당 트레이더가 본인의 투자 견해를 밝히는 거니까 여러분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분석가는 이번 승리가 리플의 완전한 승리이며 기관에 대한 판매는 단순히 벌금으로 끝날 문제일 거라고 의견을 밝혔어요. 근데 이 분석가가 이야기하기를 리플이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고 또 강력한 펀더멘탈을 가진 회사라는 건 인정을 하지만 리플과 XRP 자체 연관성이 조금은 부족해 보여서 왜 XRP를 보유해야 하는지 근본적인 이유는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없다고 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다고 지금 XRP를 매도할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개인적으로 XRP와 리플의 연관성을 우리가 리플의 펀더멘탈과 그리고 브릿지 통화로서의 역할을 들여다보면 충분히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자산이 토큰화가 되는 시기를 대비해서 지금 여기저기서 암호화폐가 출도하고 있는데 XRP를 리플에서 연관성을 찾지 못하면 사실상 효용성이 있는 암호화폐는 얼마나 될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건 해당 트레이더가 연관성을 못 찾는다곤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트레이더는 지금은 XRP를 팔 시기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이죠. 특히 SEC의 항소도 XRP 단기적 가격에는 전혀 위험한 요인이 아니라고 하고 있고요. 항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항소가 이루어지는 3년 사이에는 규제기관의 수장 게리 겐슬러부터 시작해서 미국의 스탠스도 바뀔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은 왜 XRP를 계속해서 홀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근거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세계는 AI를 배제하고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AI는 단연 화제가 되면서 얼마 전 일론 머스크도 AI를 개발하겠다는 언급을 했었죠. 리플 역시 인공지능과 그리고 메타버스에 기반을 둔 플랫폼인 퓨처버스에 투자했다는 소식인데 해당 투자로 퓨처버스는 XRP 레저와 연동이 돼서 리플과 리플 기반의 NFT를 지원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사에 의하면 프랙탈이라고 하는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하방향 추세 저항선과 그리고 수평 저항선은 과매수 상태의 RSI와 맞물려서 XRP의 조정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분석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XRP가 조정을 받을 경우 0.52달러 부분에서 자리 잡은 차트 하단 추세선이 만들어내는 지지선을 향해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0.52달러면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인 가격과 거의 비슷해지는 건데, 그래서 내심 장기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도 사실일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말 중요하게 보아야 할 RSI 등 몇 가지 기술적 분석을 제외하고는 저는 여러 가지 이름이 붙은 기술적 분석들이 단지 아트라고 생각이 되지 맹신할 수 있는 분석은 아닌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것은 그 프로젝트나 코인이 가지고 있는 예상되는 모멘텀, 그리고 그 모멘텀 앞뒤로 투자자 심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사이클에서 개개인이 어떤 투자 결정력을 가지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인 것 같거든요. 챗GPT에 이번 리플과 SEC 소송으로 인한 전망에 대해 질문을 하니까 이번 판결은 특히 증권법과 관련해서 규제당국이 암호화폐를 어떻게 보는가에 대한 선례를 만들고 구체화할 수 있고, 누군가 미등록 증권을 판매했다는 혐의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면서 또한 금융산업 내에서 리플의 명성과 신뢰도를 높일 수 있고 금융기관의 리플 결제, 프로토콜, 채택 증가, 은행 등 다른 기업과 리플의 잠재적 파트너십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내다봤다고 해요. 챗GPT의 분석, 그리고 다양한 전문가들의 분석들을 계속해서 리플의 긍정적 향후 전망을 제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모건 크릭 캐피털의 창업자에 의하면 전통적인 금융기업들이 결국 디지털 자산 사업으로 변모할 것으로 예측했다고 발언했는데, 유스코는 전통적 금융기업이 암호화폐를 자신들의 사업의 위협으로 느낀다면 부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겠지만 그들이 암호화폐 공간을 차지할 수 있다면 당연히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하면서 디지털 자산이 궁극적으로 현재 700조 달러에 달하는 글로벌 자산과 관련된 거의 모든 유형의 거래로 확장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700조 달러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모든 자산이 토큰화가 되고 그리고 블록체인에서 거래가 되는 미래를 우리가 이제 첫 소비자 입장에서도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리플에 대한 기대가 섞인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투자 플랫폼인 링투 다들 잘 아실 텐데 IPO 이전에 매력적인 회사의 주식을 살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리플의 주식도 링투에서 살 수 있도록 오픈이 되어 있었고요.
그런 링투가 이번에는 리플 XRP를 유일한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토큰화된 사모펀드를 기획하고 파일럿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리플 XRP가 유틸리티 토큰으로서 향후 그 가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자세한 펀드 내용이 나오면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또 다른 소식으로 미국 공화당 대통령 한 후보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의 XRP가 11달러에 거래가 된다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넘어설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의 문제라면서 리플 커뮤니티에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지 추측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여기서 비트코인도 가만히 있을 리 없겠죠. 지금 최대의 잠재적 호재로 현물 ETF 출시라는 카드를 들고 있기 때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수석 전략가 마이클 맥글론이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2023년 말 이전에 강한 역풍을 맞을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는데, 그 이유가 올해 비트코인이 2022년 저점 대비 100% 상승했지만 추가로 상승하기 전에 가격 하락을 먼저 경험할 것으로 보인다고 한 건데, 왜냐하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으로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상승했지만 결국에는 ETF가 2023년에는 출범하지 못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지만 그레이스케일의 소송건만 그레이스케일에 유리하게 마무리가 된다면 굳이 올해 현물 ETF가 출범하지 못하더라도 앞으로에 대한 기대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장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종목이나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